소개해드릴 게임 아르카, 아르카라는 게임이고요. 이번에 이십일 일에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간단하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키면 왼쪽 상단에 보이는 거 브이아이피 시스템 기가 막히죠? 예, 중국에서 그대로 넘어온 브이아이피 시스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들이 많아요. 이걸 보고 역겹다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것도 괜찮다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충전한 만큼 브이아이피 계급이 올라가서 그에 따르게 이제 등급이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그 중국산 양산 게임들의 이제 그 큰 틀, 어, 지름만큼 날개가 멋있어진다. 예.
타깃 전환은 전투 시 간단하게 목표 전환이 필요합니다.
날개가 있고 그 날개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오픈 시스템, 오픈 축제 같은 경우도 다 똑같아요. 일반 게임 말고 이제 그 브이아이피 시스템에 있는 게임 그대로 어, 이제 일 등 뭐 아이템 주고 그에 맞춰서 그 칭호 같은 거 위에 달아주고 그런 시스템이고요. 음, 전형적인
도와
브이아이피 똥게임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단 뭐 이 게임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똥겜 똥겜 거리지만 뭐 다른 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갓게임이 될 수 있고, 어, 안 갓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어? 무슨 일이야?
그래픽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어, 뭐 나쁘지 않아요. 깔끔합니다. 깔끔한 편인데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다. 예. 여러 가지 직업들, 뭐, 뭐, 워리어나 뭐 마법사나 그런 보통적인 직업들이 다 존재하고요. 일단 무엇보다 이 게임은, 어, 제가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뭐랄까, 어, 퍼주는 게 많다? 음. 퍼주는 게 많아요. 좀 뭐랄까, 이렇게 보상 같은 게 넉넉합니다. 뭐 출석 보상이라든지 뭐 다이아라든지 뭐 이런 거를 넉넉하게 줍니다. 과금을 그렇게 유도하지 않는 게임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뿌리는 템들이 많다. 이벤트로 쏠쏠하게 뿌리는 템들이 간간히 있기 때문에 그걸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브이아이피 시스템을 굉장히 혐오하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시스템 한번 붙어볼까요? 어, 누적 충전. 누적 충전하면은 돈 더 주는 거. 첫 충전 보상, 브이아이피 혜택. 이게 제일 병맛이야. 근데 지금은 세일을 하고 있어. 정상가에서 뭐 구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 퍼센트 가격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건 나쁘지 않아요. 어, 뭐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지만 이걸 저렴하게 아니면 또 이제 이런 다이아를 뿌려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지금 평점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평점은 사 점대? 별 사 점대인데 이게 조금 웃긴 게 뭐냐면 지금 홈페이지를 가서 보면 리뷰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리뷰 쓰고 그 게임 보상받는 이벤트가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리뷰가 조작이 조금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됐네요.